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지난번에 쌀이버섯, 보라쌀이버섯 땄는데 삼 주 정도 됐는데 한번 다시 나온 게 있나 싶어서 둘러보러 왔습니다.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어, 뭔, 뭔 버섯이래 이거는. 뭔 버섯이 이거 그냥. 어휴. 저번에도 요 능선 밑에서 능선 밑에서 보라쌀이 봤거든요. 능선 밑으로 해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외대 덮버섯, 밀버섯이라고들 많이 하죠. 올라왔네요, 밀버섯도. 아, 얘 특징은 이렇게 물방울, 물방울 무늬 같은 게 있고, 갓 위에 하얀색 밀가루 같이 밀가루 뿌려놓은 것 같은 하얀색 가루가 있습니다. 지금 어제 비가 와서 좀 젖어서 그렇지. 어, 얘는 뭐야? 어우, 줄기 하나에 그냥 가시 두 개네. 희한한 버섯이네. 아, 허허 참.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요. 아, 괜히 뽑았네. 일단 밀버섯이, 외대덮버섯이 나왔다는 사실. 와, 버섯 천지네. 그냥 버섯 천지요. 아따, 버섯 많다. 음메. <laughs> 버섯 그냥. 요거 하나를 보자면 얘가 붉은 비단 그물버섯인데 침엽수림에 많이 나요. 잣나무 아래. 얘가 나올 때쯤 되면 능이도 같이 나옵니다. 요거 뭐 능이 얼마 안 남았네요. 얘 나온 거 보니까. 요것도 식용인데 먹는 사람들 많이 먹더라고요. 그리고 이놈은 흰알광대버섯. 얘는 아마독신이라는 독이 있어요. 얘 하나 먹으면 갑니다. 가.
얘는 아차차차 제주 쓴맛 그물버섯입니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와, 보자. 아따, 색은 엄청 이쁘네. 얘는 못 먹습니다. 식용이 아닙니다. 이름부터가 쓴맛 그물버섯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제주는 왜 붙었나 모르겠네. 여하튼 식용버섯은 아닙니다. 버섯만 이쁩니다. 아, 뱀 봐요, 뱀. 아이씨, 산에 우산이 있길래 주술라다가 깜짝 놀랐네. 뱀이 딱 요 자리 있었어요. 어이, 놀래라 씨. 왜 산에 우산이 다 있어. 아휴, 아, 놀래라. <laughs> 참 깜짝 놀랐습니다. 독사는 아닌 것 같은데. 독사인가? 아, 쇠살모사네. 씨, 어, 큰일 날 뻔했네. 쇠살모사한테 물릴 뻔했습니다. 아휴, 깜짝 놀랐어요. 얘는 노란 길민 그물버섯입니다. 그물버섯인데 관공은 아니고 주름이에요. 내린 주름. 얘는 식용도 되고 식독 불명인데 식용하는 사람도 있어요. 뭐 우려서 먹으면 될 것 같긴 한데 대는 엄청 단단하네요. 어휴. 여하튼 저는 이런 거 안 먹습니다. 패스. 이야, 까치버섯을 봤습니다. 아유, 색깔도 이쁘네. 예. 이쪽이가 초행길이라 저는 처음 왔는데 까치버섯이 나네요. 아, 다발은 아니지만 그래도 봤다는 게 좋네요. 아, 이것도 패스합니다. 흰털 깔때기 버섯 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. 야, 어마어마합니다. 그냥 그냥 저까지 그냥 아주 어이구야 쭉 나 있네 그냥 아주. 아 참. 어? 따자고? 아, 따, 너 따. 야, 어마어마합니다. 그냥 아주. 야, 아이고. 아, 참. 깔때기 천지네 그냥 아주.
와, 비가 와서 이런 낙엽 속에서 나는 버섯들은 많이 올라왔네요. 비가 더 와야 돼, 더 와야지 땅속에서 올라오는 버섯들이 나오는데.
먹을, 형, 먹을 만치만 좀 따가지 뭐.
어, 뭐 그래?
응.
아, 엄청납니다. 엄청나. 빨간 싸리를 봤습니다. 어렸을 때는 이렇게 빨갛다가 노균이 되면 이런 색이 됩니다. 요거는 못 먹어요. 못 먹어. 배탈 납니다. 이런 건 패스. 아, 어이구, 가파르다, 가파르. 싸리는, 보라싸리는 안 보이고 꼬만 잡버섯들만 많이 보이네요. 아, 먹을 만한 버섯이 안 보여요. 어허, 얘들 봐라, 얘들. 붉은 비단 그물버섯 여기 또 있네. 참, 얘는 혈관을 청소해준다 그래요. 혈관 청소. 근데 저는 먹어보지는 않았어요. 그냥 말이 자료만 봤지 뭐 실질적으로 먹어보지는 않았어요.
그 위로도 빨간 쌀 있다.
어디?
그 위로. 나무 위로 빨간 쌀이 있어.
죽은 나무 위로? 아, 다 썩었네. 으차. 아까 먹버섯을 봤으니까 먹버섯도 커다란 먹버섯을 하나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완전 능이 포인트, 능이 포인트. 절벽, 절벽. 엄청 경사 가파르고 능이 포인트로는 아주 딱 좋아요. 아유, 조리대가 나오네. 아, 모기가 모기가 엄청 달라붙습니다. 그냥 아주. 또 좋은 거 있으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얘는 도구산 광대버섯입니다. 아마독신을 함유한 맹독버섯이죠. 아까 알광대버섯, 흰알광대버섯, 도구산 광대버섯, 개나리 광대버섯 이런 것들은 아마, 아마독신이 있어서 한 개만 먹어도 사망할 수 있어요. 매년 독버섯 사고 중에 가장 많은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독, 독버섯, 맹독버섯입니다. 맹독버섯. 이런 거 여, 여하튼 이렇게 흰색, 흰색 버섯은 일단 그냥 안 먹는 게 좋아요. 아, 자리는 좋, 좋은데 자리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근데 오늘은 능이를 보러 온 게 아니에요. 싸리를 보러 왔지. 어차피 어제 보니까 능이 날려면 아직 멀었어요. 이제 거의 뭐 반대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없어요, 없어. 반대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까치버섯을 또 봤습니다. 식감이 오돌오돌오돌 맛있는 버섯이죠. 아이고, 이쁘게 생겼다. 요거 오늘 산행물은 요거 하나만 딱 하겠습니다. 보라살이는 안 보입니다. 하산하다가 반대편 능선으로 하산하다가 먹버섯, 까치버섯을 또 봤습니다. 아, 엄청 이쁩니다. 상태도 아주 좋아요. 아, 요거는 진짜 맛있게 먹겠다. 아까 거랑 요거 거랑 해서 딱 두 개 채취해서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야 되겠어요. 아, 아주 좋아. 얘는 갈색 털 뿔 나팔버섯. 아, 이거 맛있는 식용버섯인데 사람들이 뭐 오이꽃버섯이라고도 하고 뭐 깨꼬리버섯이라고도 하고 뭐 그러던데 국명은 갈색 털 뿔 나팔버섯입니다. 아주 맛있어요. 라면에 넣어서 맛있고 볶아 먹어도 맛있고. 근데 어, 어, 여기도 있네. 아, 요거도 막 올라오네요. 여기, 여기에 올라오면 이제 능이송이가 올라올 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. 아주 맛있는 버섯이에요, 얘도. 근데 너무 작아서 손질하기가 좀 까다롭죠. 아, 패스합니다. 노루궁뎅이 버섯을 봤습니다. 아, 이쁘다. 깨끗하네요.
많이 크겠다.
요거는 누가 들고 갈지 모르겠는데 참 이쁘네요. 너무 어려서 패스합니다. 아.